두 엠에스를 뭐 이렇게 가리켜서 뭐 문무합작을 했다고 해요? 문무합작을 하게 된 뭐 이렇게 뭐 있을까요? 목적이 있을까요?
김문수 지사가 이제 경기도지사를 그만두고 나서 굉장히 사실 자리가 애매했거든요. 아마도 뭐 이제 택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방 순례 뭐 이런 식의 그 일정을 기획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보수 혁신위원장을 딱 제안을 해가지고 이 여의도에 돌아와서 컴백해서 뭔가 정치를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가장 강력한 경쟁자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대권 입장에서 봤을 때는 김무성 대표가 그런 그 제안을 했다는 건 사실 이해하기가 좀 힘든데 어 이걸 왜 그런 일을 했을까? 김무성 대표 입장에서는 그 여태까지 정치를 해왔던 방식이 그 혼자서 성공하기 힘들다. 정치라는 건 같이 가야 된다. 이런 의식이 좀 있어서 지금 대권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당내에 그 어떤 비슷한 경쟁자가 함께 있으면서 같이 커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근데 오히려 친박들은 이 문무합작을 굉장히 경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친박 쪽에서는 엠에스 합작을 경계하기, 그 견제하기 위해서 반기문 총장 영입을 위한 어, 반기문 총장 카드를 음. 꺼내들 가능성이 높다.
문무합작은 굉장히 일리가 있어요. 어, 저 요즘에 김무성 대표가 물, 개헌론을 꺼냈다가 다시 물론 이렇게 주워 담긴 했지만 모종의 김무성 대표를 혁신위원장으로 데려오면서 모종의 이인 삼각경기를 시작했다고 봅니다.
아직은
그래서 개헌론을 해서 개헌을 뒤집어 엎으면서 자기는 이제 뭡니까? 이원집정부를 해서 총리로 하면서 실권한을 가지고 김문수는 상징적인 대통령을 만들자 이런 꿈도 꿀 수 있고.
그러면은 잠룡 김문수에 대한 대선 미래 가능성은 다들 어떻게 보세요?
네, 대한민국 화합을 위해서 나는 김문수 지사가 굉장히 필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음. 봐요. 이분이 사실 경기도지사 하면서 기업인이 애국자라고 계속 외치면서 외자 유치나 기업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그 기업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신 분이거든요. 음. 거기다 이분이 티케이입니다. 그죠? 티케이 경상북도 대구 출신인가요?
영천.
영천. 네, 영천 출신인데 부인이 순천 출신이에요. 음. 전라남도. 그래서 영호남의 또 이 화합을 위해서 예, 굉장한 중요한 또 소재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 그건 좋은 소재예요. 아, 그럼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그 위와 아래의 권위적인 관계가 아니고 전부 다 friendship, 어떤 우정적인 그런 느낌을 다 갖고 있어요.
그렇죠. 음.
여기 잘 아시겠지만, 예, 네, 김용태 의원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인데 다 형, 그리고 다 친구 이런 개념이에요.
차명, 차명진, 임해규 뭐 이런 그룹, 그룹들이 다 그런 식의, 예, 김용태 뭐 다 그런 그런 관계예요. 음.
그래서 아, 이런 리더십이라면은 대한민국 미래에 있어서 굉장히 이건 뭔가 밝은 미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당내 세력이 좀 약한 힘이 있죠.
그간의 행적과 발언을 보면
가장 치밀해요. 여권 후보 중에서는. 그리고 내공도 있고 그래서 어쨌건 가능, 가장 여권에 현재 거론되는 사람 중에 안정적인 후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새누리당의 다른 어떤 인사 지금 붙여나가도 국회의원 안 돼요. 근데 그거를 자기와 자기 주변의 사람들, 임해규, 차명진 의원까지 다 당선시킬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다는 거는 딱 그 정도 정서를 다 이해하고 계신다는 거니까 굉장히 유력한 후보라 좀 봐요.
지금 새누리당에서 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어, 거론되는 후보 중에서는 유, 유일한 후보죠.
대권 단독으로 저긴 가능성 희박하다.
이분이 예전에.
아, 대권 가능성 있다.
아, 저 당연히 가능성이 있죠.
네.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있다.